여러분, 아이고 씨. 팬텀4. 야, 이거 뭐 한 1년은 안 심심하겠다. 배터리인 것 같죠? Intelligent Flight Battery. 다음은 요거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뭐지? 뭐지? 알루미늄, 아, 안테나인가? 안테나 더 잘 잡히게 하라고? 알루미늄 같은 게 뭔지 모르겠네요. 아, 조종계 <laughs> 덮개인가봐요. 굉장히 고퀄. 글씨 새겨진 거 보이려나요, 여러분? 이거 굉장히 부드러워. 오, 핵고퀄. 오. 사이즈가 뭐 충전기 사이즈, 시거잭 충전기 사이즈, 배터리 충전기. 이야. 아, 매체 안 맞아. 안 맞아. 사이즈가 안 돼. 이게 이제 리뷰라기보다는 제가 이제 샀다. 앞으로 여러분들은 새로운 앵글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팬텀4로. 제가 한번 잘 만들어 볼 테니까 찍고 싶은 게 너무 많거든요. 한번 기대해 주세요. 요번에 멀리 가는 것도 요번에 제가 가잖아요. 이 연휴 때 굉장히 한번 잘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사랑하는 유튜버 시청자 여러분, 큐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. 제가 오늘도 이렇게 요즘에 좀 너무 자주 타는 것 같아가지고 큰일 났네요. 아무튼 이렇게 나와가지고 무슨 이야기를 하려면, 여러분들도 일하고 학교 다니고 그런다고 사실 우리에게 많은 시간이 주어지지가 않습니다. 그런데 요번 추석 연휴 때 <clears throat> 조금 멀리 가려고 해요. 좀 시간 그래서 멀리 가려고 하는데, 혹시나 주변에 가는 데는 울산에서 울진으로 가고요. 그 다음이 강릉으로 갑니다. 강원도죠. 그렇게 가는데 혹시 어디 멀리 안 가시는 라이더분들은 요즘 또 어디 이렇게 멀리 가진 않잖아요. 예, 그렇게 있으신 라이더분들은 함께 해요. 일단 12일 날 한 7시쯤에 7시, 8시 뭐 저녁쯤에 강릉의 한 게스트하우스에서, 아 강릉이래, 울진의 한 게스트하우스에서 머물 예정입니다. 제가 지금 뭐 여기 제 구독자분 한 분하고 저랑 가까이 사는 구독자분 한 분하고 같이 가기로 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지나가다가 아니면 라이딩 할 계획이 있다 이러면은, 워, 깜빡이도 안 놓고 그냥 그런 계획이 있으시면 한번 나와가지고 지나가는 김에 한번 얼굴도 보고 인사도 좀 하고 요런 거 있잖아요. 예, 그런 게 또 재미잖아요. 예, 그런 걸 하면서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12일 날 그렇게 저녁에는 울진에 있고, 그리고 나서 저기 어디야, 바로 강릉으로 갑니다. 강릉으로 가가지고 선크루즈 호텔, 거기가 이제 배 모양처럼 생긴 호텔, 이쪽으로 가는데, 그쪽 가까이나 정동진 계신 분들은 한번 뵀으면 좋겠네요. 굳이 먼 거리가 아니라면 혹시 어디 안 가고 쉰다 그러시는 분들은 한번 나와가지고, 예, 저도 인사하고 싶고, 그러니까 그쪽에 오시면 되겠네요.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올릴 때는 조금 늦으니까 아마 이 영상을 먼저 올리고 그러고 가야 여러분들이 잠깐 혹시 지나갈 때 잠깐 들릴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우리 함께 해요. 그리고 우리 아프리카 매니저 주름이하고, 그리고 우리 아직 여자 라이더는 안 됐지만 아직은 그냥 여자인 복희도 지나가는 길에 또 집이 가깝기 때문에 만날 계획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을 지나가는 김에 많이 뵈서 가려고 합니다. 저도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고, 예, 그렇습니다. 사실 바이크 타러 나오긴 나왔는데, 이 얘기를 핑계로 나왔는데 빨리 말해서 이제 다 전달이 된 것 같네요. 예, 저는 이제 재밌게 타도록 하겠습니다. 경주까지. <laughs>